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어디든지 달려가는 포항 시내버스. 오늘은 제가 포항 KTX 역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언택트 관광지로 뜨고 있는 호미반도 포항버스와 함께 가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오늘 저와 함께 가볼까요? 준비됐나요?
이른 아침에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도시의 소음.
꼬마 버스가 출발합니다. 부릉부릉 힘차게 달려갑니다.
어디서 왔어요?
대구.
어, 대구시 왔어요.
이번 정류장은 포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포항에 시내버스 노선이 개편됐거든요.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버스 타고 이렇게 여행할 생각을 했어요?
저희 운전을 못 해가지고.
아, 맞다, 맞다, 맞다. 슬로우 여행, 어, 무궁화 타고 오셔갖고 내려서 구천번 타고 지금 호미곶 가는 거예요?
네. 네. 우리 우여곡절 끝 어? 저희 거기 살아있다. 우여곡절 끝에
머리국수 먹으러.
아, 구룡포에.
포항 구룡포에 있어요.
어, 저번에 왜 그 동백꽃 필 무렵 보셨어요?
어, 포항 왔어. 어, 거기 갈 가요. 어, 네.
그러니까. 어, 우리 그 포항시청 유튜브에도 보면 동백꽃 필 무렵 그 뭐야, 패러디하는 것도 있거든요.
오늘 저녁으로. 네. 네.
나중에 한번 보세요. 좋은 추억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구천번 타면은 포항의 교통 허브에는 다 서네. 포항역, 고속버스 터미널, 포항공항. 또 포항공항은 얼마 전에 우리 진에어하고 포항, 제주, 김포 노선을 또 새로 쫙 열었잖아. 비행기 타고 와서도 구룡포 갈 수 있고, 기차 타고 와서도 구룡포 갈 수 있고, 고속버스 타고 와서도 구룡포 갈 수 있고.
이번 정류장은 청림 삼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청림초등학교입니다.
구천 번이 완전 만능 엔터테인먼트네. 자, 포항 시내버스 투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팁, 꿀팁. 방면이 다섯 개거든. 다섯 개는 외곽 노선이야. 지금 우리 외곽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 다섯 개인데 오천 번은 청하하고 신강 가는 거야. 그리고 칠천 번 타면은 기계, 죽장, 기부. 육천 번은 안강하고 위덕대. 그리고 천 번은 오천. 지금 내가 타는 구천 번은 그 옛날 이백 번이지. 구룡포 가는 거야. 외곽 노선 다섯 개. 이것만 알면은 가고 싶은데 올라갈 수 있잖아. 그치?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Driving to you. 가끔은 하늘과 눈을 맞추며 I'm
아, 다 왔다. 수고하셨어요. 더운데 취소 다른 거 없다. 버스 타면 된다. 버스 타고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주겠다. 단돈 천칠백 원. 뭐라고? 천칠백 원 거짓말하지 마. 진짠데? 천칠백 원밖에 안 하던데. 포항 시내 버스 노선 개편 이 탄. 오늘 구천 번을 타고 포항역에서 구룡포 호미곶까지 와봤는데요. 올여름 휴가 가족과 연인들과 함께 고민하지 마시고 버스로 오세요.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뭐로? 포항 버스로. 여행은 포항 버스로. 우와, 오늘 신나게 놀아야지. 사진도 많이 찍고 추억 남기러 가자.